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TV입니다. 기울어진 언론의 운동장. 문재인 정권 때 2017년 8월이죠. 집권한 지 3개월 만에 민주당의 공영방송 장악 문건을 흔들어대었던 그 시절, 홍위병 난동 사건이 벌어져서 공영방송의 사장과 이사들이 무차별적으로 쫓겨날 때 거기에 동원되었던 민노총 세력, 이런 세력들을 정리하지 않고는 대한민국의 언론 정상화, 방송 정상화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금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본인이 자신의 탄핵이 심판 정지된 것은 부당하다 이러면서 헌법소원을 내기로 했고, 연합뉴스 신임 사장 황대일 사장은 그야말로 디지털 조폭과의 전쟁을 벌이겠다, 이렇게 강력하게 언론 정상화를 천명하고 있어서 많은 국민들이 지지의 박수를 보내고 있습니다. 먼저 이진숙 방통위원장 사례부터 언론에 보도된 내용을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헌법재판관 정족수가 부족해서 본인의 탄핵 심판이 정지되면 안 된다, 이건 부당하다 이러면서 헌법소원을 제기했습니다. 헌법재판소법 23조 1항에 대한 위헌 확인 헌법소원을 제기하고 가처분도 신청했어요. 여기 내용을 보면은 해당 조항은요, 헌법재판관 총원이 9명인데 최소 7명이 있어야 사건을 심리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어요. 그런데 10월 17일 이후가 되면 이종석 헌법재판소 소장, 그리고 이영진 재판관, 김기영 재판관이 퇴임하기 때문에 9명이었던 재판관이 6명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즉, 이 해당 조항에서 재판관 최소 7명이 있어야 어떤 사건을 심리할 수 있다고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진숙 방통위원장에 대한 탄핵 소추에 대한 사건 심리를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기한 연기되는 거죠. 그러니까 직무정지된 이진숙 위원장이 계속 직무기간이 무제한으로 그냥 연장돼 버리는 거죠. 그래서 헌재의 기능만 이 스톱이 되는 것이 아니라 방송통신위원회의 의사결정이 무제한 올스톱 돼버리는 거죠. 이거 국가 기능이 마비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공석이 되는 세 자리, 그러니까 이종석 헌재 소장, 이영진, 김기영 재판관이 이제 나가버리면 공석이 세 자리가 발생하는데, 이 세 자리를 지금 국회가 선출할 몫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민주당과 국민의힘이 각자 몇 명을 추천할지를 놓고 다투면서 아직 후임자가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뭐 민주당은 자기들이 의석 숫자가 많으니까 자기들이 뭐 다 하거나 이 3명 중에 2명은 가져가겠다 뭐 이런 식으로 주장할 수도 있겠죠. 여기에 대해서 국민의힘 유상범 의원, 이 법사위 간사입니다. 이진숙 위원장의 가처분 신청을 언급하면서 극히 예외적인 상황이므로 적극 검토해 달라고 주문했습니다. 그래서 그 김정원 헌재 사무처장이 국감에 나와서 사안의 성격상 신속하게 검토 중인 것으로 안다 이렇게 답했어요. 지금 이진숙 위원장 같은 경우 탄핵 소추가 되면서 지난 8월부터 직무가 정지되어 있습니다. 후임 재판관이 임명되지 않으면 뭐 언제 다시 돌아갈 수 있는지 알 수 없는 그냥 기약 없는 직무정지 상태가 계속 유지되는 거예요. 민주당이 참 이게 고약한 것이 자기들이 이진숙 방통위원장을 직무정지시키는 탄핵 소추를 가결했으면서 왜 2달 동안 일하지도 않고 월급 받느냐 이런 식으로 또 혼내는 그 장면을 보면 참 포복절도할 정도입니다. 참 이 코미디가 이런 코미디가 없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이번에 신임 그 연합뉴스 사장이 황대일 씨라는 분이 연합뉴스 사장으로 취임을 했어요. 취임사에서 아주 강력한 선언을 했습니다. 뭐냐? 연합뉴스판 징비록을 작성하겠다. 그리고 본인 스스로를 연합뉴스 르네상스 임무를 지휘할 황대일이다. 이렇게 자기 신고를 했다고 하는군요. 역대 최악의 위기에 직면한 회사를 살려야 하겠다는 의무감이 온몸을 무겁게 짓누른다. 그러면서 아주 구체적으로 연합뉴스를 어떻게 살려내고 위기를 극복할 것인가 청사진을 제시했다고 하는데, 이 연합뉴스 안에도 민노총 세력이 딱 또아리를 틀고 있습니다. 여러분. 연합뉴스는 기사를 언론에 팔아서 언론의 언론사라고 불립니다. 그래서 빨리 신속하게 정확하게 보도할 의무가 있습니다. 자, 황대일 사장은 사장 후보 지원서에서 A1 플러스 F4를 실현하겠다. A1은 뭐냐? 인공지능으로 무장한 연합뉴스 기자들이. F4는 뭐냐? 퍼스트, 가장 먼저 도착해서 가장 빨리 fast 기사화하되 사실 중심, 팩트 중심의 공정한 보도, 페어. 영어 F를 4개를 따왔군요. 아주 이거 인상적인 말입니다. 가장 먼저 도착해서 퍼스트, 가장 빨리 fast, 기사화하되 사실 중심, 팩트 중심, 공정한 보도를 하는 전략이다. 페어. 기사의 구성 요건 중 가장 중요한 것은 팩트 보도죠. 팩트 보도가 아니라 개념 보도, 이데올로기 보도, 신념 보도, 자기 주장 보도가 되면 그건 정확한 기사라고 볼 수 없죠. 자기 주장이죠. 주장. Opinion. 팩트 뉴스가 아니라 그건 opinion이죠. 그런데 대한민국의 많은 상당수 기자, 언론인들이 팩트 뉴스보다는 자기 주장을 하는 어떤 주창 저널리즘을 주장하는 이런 자들이 많아요. 특히 민노총 세력. 그래서 사실보다는 정의로운 보도를 해야 됩니다라고 국회 상임위에서 발언하는 그런 자도 있었어요. KBS 기자 출신인데 황당하죠. 자, 황대일 사장은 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지난 그 문재인 정권 들어서 이야기인데, 이거 뭐 KBS, MBC 다 일어났던 일이죠. 103일간의 파업도 모자라서 임기가 보장되어 있었던 사장을 내쫓을 때 목이 터지라 부른 공정보도의 파랑새는 끝내 우리 앞에 나타나지 않았다. 노조 일각에서는 마치 신성 권력이라도 가진 듯 아무런 반성도 하지 않은 채 외부 세력과 결탁해서 허위 사실을 앞세워서 새 사장을 겁박하고 있다. 이걸 신성 귀족이라고 합니다. 본인들 스스로 공영 언론에서 공영 언론의 독립성과 정치적 중립성을 지킨다면서 자기 자신을 지켜 세우는 신성 귀족들이 있습니다. KBS, MBC, 뭐 YTN, 연합뉴스 할 것 없이 그런 세력들이 민노총 조직을 중심으로 딱 따리를 틀고 앉아있죠. 마치 자기들이 언론의 독립성의 표상인 양. 실제로는 문재인 정권의 공영방송 장악문건 시나리오가 나왔을 때 거기에 동원되었던 홍위병 세력에 불과한데도. 자, 그리고 황대일 사장은 지난 2월에 사장 취임하기 전입니다. 박근혜 정부 시절 박노황 사장 퇴진을 요구한 이주영 당시 민노총 연합뉴스 지부장을 업무방해 혐의로 형사 고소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황대일 사장은 또 이런 이야기도 하네요. 탈선과 위선으로 점철된 최근 흑역사를 국민들에게 솔직하게 고백하고 재발 방지를 약속한다면 연합뉴스의 존재를 가린 짙은 안개와 어둠은 순식간에 걷힐 것이다. 공영언론사에서 정의의 이름으로 펼쳐진 지난 2018년 문재인 정권하에 적폐청산이 독배가 되고 말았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사장이 되면 포털이나 SNS 등에서 떼지어 다니면서 언론의 독립성을 위협하는 디지털 조폭이 최우선 감시 대상이고 언론계 최초로 출범할 팩트체크 전담 부서도 예고했습니다. 이진숙 방통위원장과 황대일 신임 연합뉴스 사장의 건투를 빌면서 건투를 빕니다. 그리고 이 두 분을 통해서 대한민국 언론이 정상화되는 그 지름길이 빨리 좀 나타났으면 하는 것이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이영풍TV였습니다.